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벽 은혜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복된 성일 새벽 일어나 먼저 하나님을 예배하고 오늘 하루를 중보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벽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모든 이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오늘도 이 새벽에 오늘 하루 예배를 위하여 중보하는 중보자들을 기억하셔서 하나님 나라와 그를 먼저 구하고 있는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들이 자신들의 기도를 미처 구하지 못했을지라도 아버지 하나님께서 그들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아시오매 마땅히 있어야 될 것 있게 하여 주시고 각 사람이 필요한 가장 맞는 최상의 복으로 각 사람을 축복하시고 각 가정을 축복하셔서 우리 하나님 살아 역사하심을 오늘도 우리가 맛보아 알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도 복된 성일, 하나님 디자인하신 그 복된 주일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복된 주일 새벽입니다. 주일날 새벽에도 일어나 예배하는 여러분들을 특별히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보통 주일날은 좀 잠 좀 자고 주일 예배에 집중하시는 분도 있지만 오늘 하루 예배가 중요하기에 이 새벽에 일어나서 먼저 예배하고 또 이 땅의 모든 교회들이 예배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아름답게 드려질수록 중보하는 여러분들의 마음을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자, 오늘은 예레미야서 32장 말씀 보겠습니다. 예레미야서 32장 보면은 시드기야 왕 열째 해, 제가 가로로 BC 587년 이렇게 표시했어요. 왜 이 BC 587년이 중요한가 하면은 BC 586년에 그 예루살렘이 완전히 함락되거든요. 남유다가 완전히 멸망하는 때가 BC 586년이니까 지금 이때는 언제라고요? 멸망하기 1년 전. 멸망하기 1년 전. 그래서 우리가 왕들의 어떤 제의 이런 것을 잘 우리가 이렇게 주목해서 살펴보면 그 역사적 배경을 우리가 바르게 이해할 수 있죠. BC 587년은 예루살렘이 멸망하기 1년 전. 그때 여호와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하나님은 계속 예레미야에게 말씀하시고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시고 또 말씀하신데 1년 전에 특별히 어떤 말씀을 가지고 찾아오셨어요. 그런데 이때 어디 있었냐면 예레미야는 시드기야에게 너희들이 바빌론의 공격을 받게 될 것이다. 시드기야 당신도 잡혀가게 될 것이다. 이런 예언을 했다고 시드기야 기분 나쁘다 감옥에 가두었을 때거든요. 감옥 안에 있는 예레미야를 찾아오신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자, 2절 보십시오. 그때 바벨론 군대는 이미 예루살렘 주변에 와서 포위하고 있었고, 그들이 애굽 군대가 쳐들어오는 방식이 먼저 와서 포위하고 그들이 양식이 떨어지기를 기다리고 항복에서 나오는 사람들의 수를 기다리고 그러다가 그들이 공격하는 것이 옛날 고전적 방법이라고 했어요. 그죠? 그리고 예루살렘이 좀 높은 지대이기 때문에 그들이 일종의 주변에 토성을 쌓고 나름대로 언덕을 쌓아서 그들이 함락할 준비하는 기간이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면 한 1년 6개월 정도 포위하고 있거든요. 바로 그때 이미 포위되어 있었고 멸망하기 언제 전? 1년 전이면은 이미 6개월 전에 와가지고 진치고 있었다는 이야기죠. 그때 선지자 예레미야는 유다 왕의 궁중에 있는 시대들의 감옥에 갇혀 있었다. 왜 갇혀 있었는지를 3절에 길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십시오. 그가 예언하기를, 시드기야가 그랬잖아요. 네가 믿는 하나님께 기도해가지고 일을 좀 하나님께서 막아달라고 시드기야가 부탁하니까, 시드기야가 제가 앞에도 이야기했습니다. 그 부탁할 것이 아니라 회개, 이미 선포된 말씀을 듣고 회개하면 하나님이 이 재앙을 없앨 것인데 회개하지 않고 하나님이 기적적 방법으로 히스기야 시대 때 막아주었듯이 또 막아달라니까 어쩔 수 없이 예언자는 하나님 주신 말을 선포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죠? 여러분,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대로 선포하는 것이 사명이니까 자기가 짜집기 해서도 안 되고 자기가 가감해서도 안 되고 있는 그들을 선포하는 참 선지자 예레미야니까 그는 이렇게 말씀했다는 거예요. 그가 예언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보라, 내가 이 성을 바빌론 왕의 손에 넘길 것이다. 그가 와서 이 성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유다 왕 시드기야는 갈대인의 손에 벗어나지 못할 것이다. 도망가다 잡히잖아요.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그죠? 반드시 바벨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될 것이다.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에게 부탁해가지고 하나님이 기적적 방법으로 이 성을 보호해달라고, 당신은 하나님과 친하니까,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또 하나님께 기도하는 종이니까 당신이 기도해서 이 예루살렘 성을 건져달라고 그래요. 그죠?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 주신 말씀을 전할 수밖에 없잖아요. 아니다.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지 않고 당신이 저 바빌론 군대에 잡힌다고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그러니까 듣는 시드기야는 기분 나쁘겠죠. 그래서 감옥에 지금 가둔 거예요. 바빌론 왕의 손에 넘긴 바 되리니 입이 입에 대하여 말하고 눈이 눈에 대해서 볼 것이다. 그렇게 실제적으로 당신이 잡히는 모습을 많은 사람이 입으로 입으로 전달하게 될 것이고 그 현장을 직접 보는 사람도 있게 될 것이다.
그가 시드기야를 바벨론으로 끌고 갈 것이다. 포로로 잡힐 것이다. 두 눈이 뽑힌 채 잡혀가는 우리는 역사적 사실을 알고 있잖아요. 이어서 3절에서 시드기야는 내가 돌볼 때까지 거기 있게 될 것이다. 내가 바벨론 잡아가서 내가 정한 기간까지 그는 거기서 포로 생활을 해야 된다 이 말이죠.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너희가 갈대인과 싸울지라도 승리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셨다 하였더니 유다왕 시드기야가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같이 기분 나쁜 예언을 하느냐 하고 그를 감옥에 가두었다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감옥에 갇혀 있고 멸망하기 1년 전이고 이미 바벨론 군대는 에워싸고 있을 때 하나님이 감옥으로 찾아오셔서 어떤 말씀을 하시더라는 거예요. 어떤 말씀을 한지 볼까요? 4절 예레미야가 이르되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였는데 보라 네 숙부 살룸의 아들 하나멜이 내게 와서 말하기를 너는 아나돗에 있는 내 밭을 사라고 말할 것이다. 여러분, 이스라엘의 토지 제도는 절대 다른 사람에게 토지를 팔 수 없어요. 그 지파나 그 가문은 자기들 땅을 유지해야 될 책임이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경제적 사정이 있거나 사람이 죽거나 하면은 그 가까운 친족들이 그 밭을 사주는 거. 그게 바로 고엘 제도죠. 그죠? 그게 바로 고엘 제도잖아요. 우리 룻기에 바로 고엘 제도고 보아스가 그 나오미 집에 그 어떤 그 가문을 이어서 씨를 그 가정에 이어가게 하듯이. 그래서 지금 이 숙부집에 무슨 문제가 생겨서 하나님이 이것을 아시고 그 아들 네 사촌이 와서 너에게 아버지 밭을 사라고 말할 것이다. 이 기업 물을 권리가 네게 있다. 그렇게 말할 것이다. 지금 하나님이 미리 아시고 밭 사는 일에 대해서 미리 말씀해 주셨어요. 이 말은 무슨 말이죠? 예레미야 너는 나의 뜻이 무엇인지 알고 이 밭을 살 것을 믿는다는 하나님의 어떤 의미이기도 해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망하기 1년 전이라 또 예레미야는 이 땅이 망한다는 이야기도 들었어. 그리고 자기가 하나님 말씀대로 전했는데 지금 감옥에 갇혀 있어. 그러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어쩌면 하나님 하신 일이 좀 불편할 수도 있는 상태예요. 그죠? 내가 하나님 일을 했는데 왜 내가 갇혀 있어야 되지? 이 정도도 보호해주지 않는 하나님인가? 의심할 수도 있고 좀 원망할 수 있는 상태잖아요. 진짜는 위기 때 그 사람의 진짜가 나타나거든요. 여러분, 평상시에는 잘할 수 있어요. 그러나 문제가 발생했을 때, 위기가 발생하면 그 사람의 어떤 진실됨이 나타나거든요. 예레미야도 여기서 세례 요한도 그랬잖아요. 감옥에 갇혔을 때 겉으로 예수님이 메시아라고 증거해놓고 우리들이 죄를 지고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말해놓고 오실 메시아가 그분이 맞는가 확인해 보라고 말할 정도로 나약해진 상태가 세례 요한의 상태도 있었잖아요. 그죠? 우리 예수님 뭐라고 그랬죠? 못 믿겠으면 내 사역을 보고 믿으라고 말해라.
지금 예레미야는 자기가 하나님 말씀대로 전했는데 시드기야 때문에 그 감옥에 지금 갇혀서 어쩌면 하나님 앞에 원망 불평이 나올 때예요. 그런데 하나님이 말씀하셔서 네 사촌이 가서 밭을 사라고 말할 것이다. 이때 예레미야의 선택은 하나님 저부터 먼저 건져주세요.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근데 감옥에 갇혀있는 예레미야의 선택을 여러분 유념해 보십시오. 그는 하나님이 이 예루살렘을 심판하지만 다시 회복시킬 것까지 믿으니까, 심판도 믿고 70년 후에 회복시킬 것도 믿으니까 그 밭을 감옥 안에서 사는 순종, 믿음의 행동을 보인다는 거예요. 우리 이 예레미야의 선택에 우리는 꼭 주목해 봐야 되거든요. 자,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 나의 숙부 하나님의 시대 뜬 아래 있는 감옥 안에 있는 나한테 와서 청하노니 너는 베냐민 땅 아나돗에 있는 나의 밭을 사라. 기업의 상속권이 네게 있고 물을 권리가 네가 가장 친족으로서 네가 먼저 살 권한이 있다. 만일에 사지 않는다고 신발을 던지면 다른 사람이 사지만은 네가 이것을 사겠다고 네가 결정하면 이 밭은 네가 사야 되니까 사라. 그렇게 물을 권리가 네게 있으니 너를 위해서 사라니라. 자, 그 다음 말씀 주목하십시오. 8절 그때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다. 아, 하나님이 이 사건을 통해서 내가 감옥에 갇혀 있고 지금 이렇게 포위가 된 상태에서 곧 멸망할 상태의 땅이지만 내가 이 땅을 사면서 심판도 하시지만 우리를 회복시킬 하나님을 사람들에게 보여주라고 말씀하시는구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 말씀인 줄 깨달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람이니까. 이것조차도 하나님이 하게 하셔서 왕에게도 보게 하고 그 안에 감옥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보게 하고 이미 바벨론 군대가 왔음을 보고 벌벌 떠는 사람들을 보게 하고, 아, 예레미야는 그래도 저 밭을 사네? 멸망이 임박했는데도 밭을 사네? 여기서 뭘 보는 거죠? 심판도 믿지만 회복도 믿으니까 일을 할 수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제가 약속하신 여호와 하나님, 심판하시는 하나님도 믿어야 되고 회복시키시는 하나님도 믿어야 되고 천국도 믿어야 되고 지옥도 믿는 것, 이것이 믿는 거라고 그래서 그죠? 지금 예레미야는 주변에 적군들이 가득 쳐들어왔어요. 곧 멸망할 것 같아. 자기 자신도 불편하게 감옥에 갇혀 있어요.
그러나 예언적으로 행동을 해버립니다. 하나님 심판하시는 것도 믿지만 회복시킬 것도 믿으니까 하나님께서 저보고 밭을 사라고 이 숙부의 땅을 사라고 이 사촌을 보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사겠습니다 하고 결단한다는 거예요. 내가 이것이 여호와의 말씀인 줄 알았으므로 제가 가로로 표시했어요. 이게 하나님 사람에게 임한 은혜고 지혜고 또 특별한 은총이기도 하죠. 아, 이게 하나님 뜻이구나. 하나님 나보고 사라고 하는구나 하고 받아들였다는 거예요. 순종의 자리에 자기가 서기로 결단하는 거예요. 내 숙부아들 하나님의 아나돗인들 밭을 내가 사기로 결정하고 은 17세겔을 달아주고 증서도 쓰고 봉인도 하고 증인도 세 사람 세우고 은을 저울에 달아주는 정상적인 절차를 다 거쳐서 증인도 세우고 증서도 쓰고, 그 당시 증서를 두 번 써가지고 하나는 봉인해가지고 영구 보존하고 하나 봉인되지 않는 것은 본인 산 사람이 보관하게끔 돼 있거든요. 그 절차를 다 밟았다는 거예요. 실제적 돈도 주고 샀다는 거예요. 이건 어떤 의미죠? 예루살렘이 망하지만, 예루살렘이 심판을 받지만 회복시킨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믿었기에 나는 지금 밭을 사겠다는 거예요. 밭을 사겠다는 거예요. 11절 법과 규례대로 봉인할 것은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는 그 매매증서는 소유자가 새로 산 사람이 가지니까 내가 가지고 나의 숙부의 아들 하나멜과 매매증서에 인친 증인들 앞에서, 그 당시 증인을 세 사람 세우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증인들 앞에서 시대뜰에 앉아있는 모든 유다 사람 앞에서 그때 증서를 바룩에게 붙이는 거예요. 바룩은 이 예레미야서를 대필한 비서 같은 사람이거든요. 나는 지금 감옥에 같이 있지만 이 증서를 네가 바깥에서 보관해라. 그리고 항아리 안에 잘 보관해서 언젠가 하나님이 이 땅을 회복시킬 때 거기서 우리 꺼내서 보자. 그리고 내 소유권을 주장하자. 이런 의미로 유다 모든 사람 앞에서 매매증서 내가 샀다는 것을 보여주고, 너희들 하나님이 심판하는 거 이것도 받아들여야 돼. 바벨론 왕이 멍에를 매야 돼. 이것이 지금 하나님의 결정이야. 이것조차도 순종해야 돼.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 때에 이 땅을 다시 우리에게 회복시킬 거야. 그래서 내가 너희들 보라고 이 땅을 샀어. 너희들도 이렇게 해야 돼. 심판하신 하나님 말씀도 받아들이고 회복시킨다는 하나님 말씀도 받아들이고 그에 걸맞는 백성으로 살아야 돼 하면서 매매증서를 모든 사람들에게 보란 듯이 그 바룩에게 붙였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13절입니다. 그들 앞에서 바룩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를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는 매매증서를 가지고 톡에 담아 오랫동안 보관하라. 이 오랫동안은 알고 있는 시간이죠.
70년 후에 이 땅을 다시 차지하게 될 때 그때 그 토기에 담겨진 매매증서를 가지고 내가 이 땅이 나의 땅임을 권리 주장을 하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이 증서를 봉인하고 봉인하지 않은 매매증서를 네가 가지고 토기에 담아서 잘 보존해서 내가 언젠가 이 땅을 회복시킬 때 네가 주인임을 주장하라. 구체적으로 하나님 말씀해 주셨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럼 이 말은 뭐죠? 70년 후에 회복된다는 사실을 믿으라. 믿으라. 그렇게 지금 감옥에 갇혀있지만 이런 행동 하나하나를 사람들에게 보여주는 이유는 심판도 하나님의 계획이고 회복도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이 모든 하나님의 큰 그림을 받아들이자는 거예요. 누가? 감옥 안에 있는 갇힌 있는 예레미야가 행동으로 외치는 모습이에요. 행동으로 외치는 모습. 15절입니다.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사람이 이 땅에서 집과 밭과 포도원을 다시 세게 되는, 다시 사게 되는, 다시 찾게 되는 회복의 때가 있다. 예레미야야, 너 잘했어. 너는 내가 심판한다는 말씀도 믿었고 다시 회복시킨다는 말씀도 믿어서 네가 행동으로 밭을 사면서 네가 나의 모든 말씀에 순종하고 믿음으로 화합하는 모습을 보여줬어. 잘했어 하면서 하나님이 칭찬하시는 모습이기도 하죠. 할렐루야 아멘. 자, 우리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만일에 우리가 잘 나갈 때는 우리도 하나님도 찬양하고 잘 나갈 때는 하나님도 예배하고 잘 나갈 때는 하나님 앞에 순종하는 모습을 가지만 위기를 만나거나 감옥에 갇힌다든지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 그때도 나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가? 나는 그때도 하나님께 순종할 수 있는가? 나는 그때도 하나님께 믿음으로 반응할 수 있는가? 그때 가보면 그 사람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알 수 있다고 그랬어요. 그죠? 예레미야는 어떤 사람이에요? 비록 자기가 하나님이 일하다가 감옥에 갇혔지만 원망 불평하는 것이 아니라 그때도 믿음으로 순종을 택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오늘 우리 모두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예레미야처럼 그 상황이 어떠하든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하는 반응한 하나님의 사람들, 나의 자녀들이 그러하기를 나는 원한다. 오늘 이 새벽에 이 메시지를 잘 듣고 주님 맞습니다. 지금 내 형편과 상황에 관계없이 하나님의 말씀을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믿음으로 반응하고 순종으로 정렬하여 다음 단계 하나님의 일하심을 대비하는 제가 될 것입니다. 이런 마음으로 달려간다면 우리 하나님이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을 기뻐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예루살렘 성 곧 멸망하지만 적군들이 이미 바벨론 성을 포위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뜻이 그 밭을 사는 것이 하나님 뜻임을 알고 그대로 믿음으로 순종하는 이 예레미야의 아름다운 순종과 믿음의 행동들을 우리가 주목하여 보게 하시고, 우리 삶 속에도 2024년 오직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청종하며 하나님 앞에 순종의 자리에서 정렬하자 우리는 첫 말씀으로 들은 바가 있습니다. 오직 순종함으로 하나님이 다음 단계 일하심을 기대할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늘 성령으로 조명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기름 부어 주시며 성령 충만의 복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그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며 복된 주일을 시작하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주일낮 예배와 주일 저녁 예배까지 하나님께 영광 돌릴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성도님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예레미야처럼 살게 하옵소서. 예레미야처럼 모든 말씀에 순종하는 자리에 우리들 자신을 정렬하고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신뢰하며 오늘도 달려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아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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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주여 아버지.